뭐가 보여? 이거 아 불이 그 중간불을 한번 켜자. 저거 한번 리모컨이 됐다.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에요. Long time no see. 久しぶり. 아, 지금은 저는 그 제이엑스 콘서트를 보고 왔습니다. 재중이 형이랑 준수 형님 콘서트 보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에요. Hello. 아, 근데 형들 진짜 대단하시더라. 아직까지도 무대에 서면은 전성기 같아요. 전성기 때처럼 진짜 막 아직까지도 막 파워가 장난 아니야. 그리고 그 이제 콘서트 이렇게 콘서트장 가니까 형님들 팬분들 이렇게 쫙 계시는데 멜로디 생각이 나더라고. 멜로디 너무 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라이브 켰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콘서트만 보면 너무 내가 무대에 서고 싶어. 저는 그래서 어, 요즘에는 계속 그 귀궁 촬영을 하고 있고 내년 초, 초까지는 계속 촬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멜로디도 우리 저희 비투비 콘서트 보고 싶죠. 근데 그 재중이 형, 준수 형은 진짜 제가 아이돌을 꿈꿀 때부터 저에게 아이돌이었지만 지금까지도 저한테는 진짜 우상인 것 같아요. 뭔가 보면서 배울 것도 너무 많고 반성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정말 아이돌 그 자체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저녁은 아직 안 먹었어요. 저녁 내일, 아니 내일이래. 지금 콘서트 보느라 이제 집에 가서 먹어야죠. 어떤 점이 제일 좋았나요? 다 좋았죠. 뭘 어떻게 딱 하나를 고를 순 없고, 아 이게 어쨌든 제 저랑 관련된 일이 아니니까 형들 콘서트니까 조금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무슨 말은 못 하겠는데, 너무 그 추억에 <laughs> 젖는 그런 곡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보면서도 좀 울컥울컥하고. 뭐야? 누가 소리 질렀어? 근데 그 형들이 이제 팬분들한테 십 대부터 이렇게 사십 대까지 손 들으라고 소리 지르라고 막 하셨는데, 형들도 이제 정말 오래 활동을 하셨으니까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팬분들 그리고 그 위로 팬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나도 이제 약간 십 대들이 나를 알까? 십 대들이 우리 콘서트를 보러 와줄까? 하는 그런 의문점이 생기더라고요.
다들 저녁 먹었어요? 그래, 그게 빠르겠다. 그 애 낳아서 애를 십 대까지 건강하게 잘 키워서 같이 오세요. 그러면은 이제 십 대들이 많아지겠지? 아, 저 그 귀궁 촬영하는데 아역 배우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열한 살이라 그랬나? 열 살이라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아, 열한 살, 열한 살. 근데 그 친구가 뭐야, 그리워하다를 엄청 좋아한다 그러더라고. 그리워하다를 옆에서 막 따라 불러. <laughs> 귀여웠어. 이제 열한 살이면 형이 아닌 것 같아. 나도 이제 삼촌이라 해야 되나 봐. 이게 형은 음, 한 열다섯 살까지는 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이상 가면 약간 삼촌 같은 느낌이야. 그럼 성재 나한테 이모라 불러야 해. 그래, 이게 한 삼십이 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달 뒤면은 삼, 서른하나예요? 야, 네, 촬영 잘하고 있어요. 너무 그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인이어의 그 이십일 시 이십일 분 그거는 어, 그니까 저랑, 저랑 육성재랑 비투비랑의 그 의미를 둘 다 담고 싶어서 이십일 시, 그러니까 앞에를 더하면 삼이고 뒤에가 이십일 시니까 삼월 이십일일이라는 의미도 있고, 앞에 이 일 더하, 이십일 더해야, 이, 이, 이제 뭐야, 그 이랑 일 더하고 이랑 일 더해서 삼, 삼에서 육이라는 뜻도 있고요. 근데 그 뭔가 공삼, 공삼 시 이십일 분 하기에는 뭔가 안 이쁜 것 같아서 그냥 대충 맞게 이십일 시 이십일 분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솔로 무대를 할 때도 솔로의 의미도 담겨져 있으면서 비투비 활동을 할 때 비투비의 의미도 담겨져 있는 거라. 음? 영민이다. 영민이. 아, 좀비버스 기대하세요. 좀비버스 정말 재밌습니다.
어? 그냥 오빠 얼굴이 재밌어. 어, 저도 보면서 제 얼굴이 재밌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무서웠는데 가면 갈수록 무서운 것보다 살아야 된다는 그 마음이 더 커져서 저도 모르는 저의 용기가 보이더라고요. 네무이? 예. 타다노 아쿠비. 이게 생각보다 하품을 졸릴 때만 하지는 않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은 하품만 하면 졸리냐고 물어볼까? 저도 그러거든요. 이게 하품이 나오는 원리가 산소가 뇌에 공급이 덜 돼서 그런 거 아닌가? 언제 뭐 그렇게 봤, 봤던 것 같은데? 음, 아니 지금은 졸린 게 아니라 뇌에 하품, 뇌에 산소가 공급이 안 돼서 그래요. <laughs> 뇌에 산소 어떻게 넣어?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요즘 드라마 촬영만 하고 지냅니다. You look so tired. 저는 피곤하지 않아요. 근데 다들 피곤해 보인다고는 해요.
아, 요즘 날씨가 부쩍 조금씩 추워져서 그래도 완전 무장하고 촬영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일본 팬도 되게 많네요. 당연하죠. 그래야겠다. 거, 뭐 독감 걸리기 전에 독감 주사를 먼저 맞아놔야겠네. 일본 팬분들도 빨리 볼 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어 볼게요. 요즘 최애 음식이 있어요. 아, 저는 드라마 다니면서 김밥을 제일 많이 먹어요. 김밥을 원체 좋아해서 제일 간편하고 포만감도 있고. 네, 좀비바스 예고, 예고편 봤어요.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냈습니다. 참여 요청? 아이고, 응원 고마워요. 수능이 얼마 안 남았구나. 수능 작년에 응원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다들 꼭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받으시길, 아니지, 노력한 만큼보다 운이 거기에서 더 얹어져서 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받은 응원이 너무 커서 이 정도 응원으로 보답이 될진 모르겠지만 진심으로 어, 이번 수능 대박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을 해서 다음에 또 라이브 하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봐서 즐거웠어요. 바이바이.